12월 19일 김창렬은 OSEN과의 통화에서 최근 화해하고 싶다며 의사를 밝힌 이하늘에 대해 해당 발언을 기사를 통해 봤다. 하지만 할 말 없다라고 전했습니다. 앞서 이하늘과 김창렬은 지난 2021년 4월 동생 이현배의 죽음 후 갈등을 겪었습니다. 함께 게스트하우스 사업에 투자했지만 김창열이 투자를 번복하면서 이현배가 투자금을 떠안게 됐고 동생의 죽음에 김창열을 공개적으로 저격하며 책임을 물은 것입니다. 이하늘은 DJ DOC 멤버들에 대해 창열이는 연락 안 한 지 2년 가까이 돼가고 있는 것 같고 재용이랑은 뭐 얼마 전에도 연락하고 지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 죽일 듯이 미웠고 원수같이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평생 안 보는 것보다는 조금은 만나서 얘기해 봐야겠다는 생각은 얼마 전부터 들긴 했다라며 김창열에게 화해 시그널을 보낸 바 있습니다. 또한 지금은 저도 그렇고 창열이도 그렇고 둘 다 피해를 보았다고 생각하고 있고 제 전화도 받지 않는다라며 사이가 안 좋은 건 안 좋은 거고 마지막 무대는 같이 인사를 드려야 하지 않나. 김창열과 얘기가 된다면 서로 대기실을 따로 쓰더라도 마지막 콘서트는 같이 하고 싶다라며 DJ DOC의 마지막 콘서트를 열고 싶은 바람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김창열은 아직 이하늘과의 화해 시그널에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상종하기 싫은 모습입니다. 김창열은 기사를 통해 봤지만 입장은 없다며 추후에도 이하늘 씨와 관련해 언급할 계획이 있는가라는 질문에도 할 말 없다라고 짧게 답변을 남겼습니다. 김창열은 가수 데뷔 후 수많은 합의금을 물어준 연예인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가수가 된 이후에도 다른 연예인들을 폭행하는가 하면 지나가던 시민을 폭행한 것을 자랑하는 등 일반인이 이해할 수 없는 상식 밖의 행동을 이어갔습니다. DJ DOC가 악동, 양아치 이미지를 가지게 된 것은 자신이 감정 조절을 못하기 때문이라고 인정하기도 했습니다. 천하무적 야구단 첫 방송 때 PD는 합의금을 물어준 폭행건만 100여 건이라 얘기했고 공식적으로 연루된 것은 총 17건이며 그중 구속 수감된 것만 4건으로 실제 폭력전과 사범입니다. 김창렬 본인이 인정한 합의금만 총 5억 원 정도인 것을 감안하면 상습 폭행이 일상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합의금 목록 안에는 무면허 음주 뺑소니도 있습니다. 1999년 7월 1일 김창렬은 새벽 2시 30분경 만취 상태로 무면허 음주운전을 하다 택시를 들이받은 후 500m가량 도주 시도 끝에 잡혔습니다. 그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0.146%로 만취 상태였으며 사건 직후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남자가 술 먹고 운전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라며 대수롭지 않다는 반응을 보여 비난 여론에 불을 지폈습니다. 몇 가지 사건만 봐도 인성에 심각한 문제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2015년 MBC 휴먼 다큐 사람이 좋다에 출연하여 임창정과 현피를 자랑하듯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90년대 한국 가요계의 센세이션을 일으킨 레전드 디바 김현정을 놓고 서로 내 여자다라며 싸운 이유를 밝혔습니다. 그러나 임창정과 김현정은 이성관계로서 감정교류를 하지 않았으며 원래 친분이 두터웠습니다. 반면 김창렬은 친분도 없이 그저 자신의 여자친구로 만들고 싶은 욕심에 주변 연예인들에게 김현정과 말을 나누지 말라며 협박을 하고 다니다 싸움으로 번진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고신해철의 사망 당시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해철이 형, 좋은 곳으로 가세요. 명복을 빌어주세요라며 아 XX 이건 아닌데 살려내라 XXX들아라고 하며 신해철의 장례식에 리포터를 보내겠다고 분노했습니다. 하지만 발인날 김창렬이 야구 포스트시즌 경기를 보러 갔다 환하게 미소를 띠는 사진이 찍힌 점, 신해철이 단 한 번도 김창열과 친분을 이야기한 적이 없는 점 등에서 가짜 추모로 자신의 인지도를 올리려고 팔아먹었다는 비판이 일었습니다. 2007년 한 라디오에서 김창열은 돌아가신 친모가 간 질환 때문에 위독해 본인의 간이식에 동의했다가 도망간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당시 김창렬은 수술동의 후 당일에 가까워지자 어머니가 죽을 것을 알고도 핸드폰을 끄고 도망갔다며 하나의 에피소드같이 가벼운 일처럼 말해 많은 비난을 받았습니다. 장기기증은 공여자가 나타나면 기증 신청이 철회됩니다. 김창렬은 간이식에 동의했기 때문에 당연히 장기기증 신청은 취소된 상태였습니다. 도망간 김창렬을 찾지 못해 결국 수술은 취소되었고 이후 장기기증 신청을 다시 했으나 후순위로 밀려 그의 어머니는 사망했습니다. 당시 누리꾼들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두려움으로 거절할 수 있다. 하지만 간이식 수술하는 것이 겁이 났거나 다른 이유로 어려웠다면 최소한 다른 공여자를 마지막까지 찾는 것이야말로 자식된 도리라며 경악했습니다. 1974년 1월 19일에 태어나 올해 나이 49세인 김창열은 현재 고정 프로그램 없이 간간이 얼굴을 보이고 있습니다. 2019년 9월 11일에는 미스터트롯에 지원한 사실이 알려졌으나 본방송 진출에는 실패했고 이후 보이스트롯, 트롯파이터 등의 프로그램에 참가했습니다. 현재는 유튜브 스튜디오 봉 픽업이라는 콘텐츠로 택시 운전하는 근황을 전하고 있습니다.